오늘 성일교회 야외 예배 짱입니다요. <laughs> 감사합니다. 내년에 또 기대하겠습니다. 예.
해보자.
아이, 왜 그런 거 싫어요. 카메라 공포증 있어요.
카메라 공포증 있대요.
어, 신나고 재밌고 뭔가 하나님에 대해서 더 알아갈 것 같아요. 알아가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부담.
우리 교회 너무 좋습니다. 아!
야외 예배 단체 사진 촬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주일, 일주일 전에 교회 소식을 통해서 들었는데
단체 사진 촬영하시고
아, 함께함이 너무 기쁨입니다. 우리 대구성일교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늘 되게 핫했습니다. 날씨만큼이나 뜨거운 우리 성도님들의 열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 우리 대구성일교회 화이팅! 너무 좋습니다.
우리 찬양의 보좌에 앉으신 영광의 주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할렐루야! 예! 여호와의 집으로 올라가 성문 안에 우리는 서리라. 주님이 허락한 이 땅 위에서 여호와를 찬양하여라. 보좌 위에 앉으신 여호와 우리들을 다스려 주시니 주님이 주시는 넘치는 은혜 여호와께 감사드리라. 영원하신 왕주 찬양하라. 주의 성소에 다 모이리라. 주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자가 이 땅에 넘쳐나리라. 오늘 우리 예배 가운데 임하시는 주님 찬양합니다. 여호와의 집으로 올라가 성문 안에 우리는 서리라. 주님이 허락한 이 땅 위에서 여호와를 찬양하여라. 보좌 위에 앉으신 여호와 우리들을 다스려 주시니 주님이 주시는 넘치는 은혜 여호와께 감사드리라. 영원하신 왕주 찬양하라. 주의 성소에 다 모이리라. 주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자가 이 땅에 넘쳐나리라. 영원하신 왕주 찬양하라. 주의 선하심 다 외치리라. 주를 높이며 주님의 크신 능력을 모두 다 노래하리라. 영원하신 왕, 영원하신 왕주 찬양하라. 주의 성소에 다 모이리라. 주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자가 이 땅에 넘쳐나리라. 영원하신 왕주 찬양하라. 주의 선하심 다 외치리라. 주를 높이며 주님의 크신 능력을
네, 안녕하세요. 네, 대구성일교회 담임목사 김상규 목사입니다.
노래하리라.
전교인 야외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너무 좋은 날씨, 좋은 장소 속에서 성도님들과 좋은 추억, 또 기쁨을 함께 나눌 수 있어 참 감사하고 귀한 마음입니다. 오늘 하루 행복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마음껏 나누며 우리가 서로 좋은 이웃으로 다가가고 서로에게 좋은 이웃이 되어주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하는 이 좋은 추억들을 우리가 오래오래 간직하며 귀한 마음으로 서로에게 더욱더 다가갈 수 있는 건강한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